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막걸리 등의 주류 제조. 국순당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00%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2%, 비용의 증가율은 마이너스 2%입니다. 매출은 2020년까지 감소 후 21년 다시 증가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0.2%, 당기순이익률은 6.1%로 매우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과 급여이며 그 외 기타 비용, 판매활동비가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61%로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61%가량을 유무형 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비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보통 수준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8%로 매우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99%로 매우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확정급 여부채입니다. 차입금 없으며 재무구조는 매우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68.9%로 높은 수준입니다. 10년 연속 배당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2.7%입니다. 이상 국순당이었습니다.